안녕하세요. 차인시대 조경준 본부장입니다. 오늘 포터 투 오토 차량으로 해서 시세 영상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포터 투 차량, 생계형 차량으로 많이 요즘 문의가 많으시는데요. 연식, 주행거리, 사고에 따라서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저랑 같이 보시고 전화 많이 주시면 제가 차를 보여드리고 저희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 보시죠. 예, 지금 보시면은 딜러들이 사용하는 카모드라는 전산으로서 수원시에 있는 차량 위주로 제가 해놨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현대 포터투 이천사 년서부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씨알디아이 엔진을 갖고 있고, 보시면은 일반 캡이 있고 슈퍼캡이 있는데, 슈퍼캡은 운전석 뒤에 여유 공간이 있는 차량 슈퍼캡으로 해서 제가 오토로 놓고 그 다음에 어, 이십만 킬로 미만으로 해놨습니다. 이십만 킬로가 넘어가면, 어, 차가 뭐 괜찮은 차도 관리가 잘 돼서 괜찮은 차도 있지만, 그러면 범위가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이십만 킬로 주행거리 잘라서 봤더니 총 백 대가 있습니다. 예, 저렴한 차량 지금 앞쪽에 예, 자리하고 있고요. 실제 구매가 제가 저번 주에 한 대를 예, 손님, 차인시대로 연락 오신 손님한테 팔았는데 대략 한 요 정도 선에서 일단 저렴한 포터는 원하시더라고요. 예, 지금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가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슈퍼캡 초장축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연식 주행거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페이지에, 첫 번째 페이지에 포터투 차량 같은 경우 한 천만 원이 천삼백, 천사백 넘어가는 차량들은 상품화를 해서 외관, 실내 깨끗하게 많이 교환해 놓고 도색도 해 놓지만, 천만 원 미만 차량들은 전차주가 쓰던 그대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지금 적재함이 깔끔하지 않는데, 만약에 적재함 뭐 새 걸로 바꾸고 싶다, 그럼 적재함 판넬 가격만 한 대략 삼십만 원 정도면 새 거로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성능 점검표를 같이 이제 눌러보시면 이 성능 점검표에는 연식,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검사 일자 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보시면 사고 유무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엑스더블유로 표시되어 있는데 현재 이 차는 사고가 없고 교환이 없는 차량으로서 뒤쪽으로 보시면은 맨 밑으로 가시면 예, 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날 상사로 들어온 차량이죠. 지금 보시면 포터투 오토 수요가 많이 있기 때문에 거의 차 상태만 깔끔하면 한 달 안에 거진 다 매물이 소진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지금 보시면 이 차의 메리트는 제가 볼 때는 연식이 십오 년식으로 좋고요. 주행거리는 십팔만이라 구매 후에 정비 어느 정도 브레이크, 라이닝, 패드, 타이어, 그 다음에 뭐 오일류 정비는 한 번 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지금 보시면 차량 상품화 도색 거의 안 된 상태로 예, 판매를 하고 있어서 제가 볼 때 이 포터투는 말 그대로 자가용이 아니라 예, 업무용이기 때문에 예, 그거는 감안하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포터투 차를 구매하셨을 때 시운전 꼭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토 차량이기 때문에 미션 변속 잘 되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에어컨 예, 그런 것도 잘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차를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예, 요거는 아까 거보다 주행거리가 십사만이라 좀 짧네요. 예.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슈퍼캡 초장축 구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십오 년식에 십사만 킬로, 흰색이고 차량 상태 일단 외관으로 볼 때는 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예, 이 차 같은 경우 실내, 실외 광택, 도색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예, 많이 갈렸습니다. 예, 교환이 많아요. 예. 근데 이제 어차피 포터 같은 경우 뭐 휠하우스나 뼈대만 사고가 없으면 외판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 해당 차량은 그래도 사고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예, 패스하겠습니다. 보통 흰색하고 파란색 차가 되어 있는데 흰색 차들을 많이 좀 선호하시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십오 년 등록에 주행거리 십이만, 파란색 차량으로서 상품화 했고 뒤에 적재한 판넬 새 걸로 바꿨는데 이게 새 거가 아니어도 삼십 정도면은 새 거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해주는 게 아니라 추가 비용 지불하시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가 포터 여섯 짝 들어가니까 타이어가 없는 차량 구매 시 교환 비용이 많이 드니까 예, 그것도 타이어 상태도 점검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열선 들어가 있고 예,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예. 성능 상태 무사고 차량으로서 제가 볼 때는 뭐 굳이 천오십, 육백짜리가 아니라 그냥 한 사, 오 년 저렴하게 타겠다 그러면, 어, 요 정도 금액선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시면 포터 조금 예, 좀 신차급으로 예, 한번 보겠습니다. 신차 지금 구매할 때 비용이 비싸고 또 요소수 때문에 관리하기 힘드신 분들한테 또 그런데 또 중고차가 또 뭐 이 고장이 날까봐 겁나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제조사 보증이 남은 차량으로서 차량 보시면은 거의 신차급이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예, 금액은 근데 보시면은 뭐 신차 대비해서 감가가 거의 어, 한 많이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예, 그게 단점입니다. 왜냐하면 수요가 많고 공급은 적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차는 내비 후방 카메라 상단 매립되어 있고요. 성능 보시면은 예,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시면 포터는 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전비가 보통 취등록세 오 퍼센트, 공채 일 퍼센트, 예, 이런 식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포터를 그 구매하실 때 사업자들로 많이 구매하시는데 지금 저희가 여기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서 나중에 사업자 그 세금 계산서 발행할 때 보시면은 부가세 추가하라 그렇게 말하는 딜러들은 허위 딜러니 조심하시고요. 부가세 포함된 금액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천사백, 오백 대 그 정도 매물을 한번 볼까요? 예, 지금 보면 천사백사십에 연식하고 십팔 년식의 주행거리 예, 좋고요. 그 다음에 차 상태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된 차량으로 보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핸들 열선도 있고, 그 다음에 예, 운전석 열선도 있고, 사이드 미러 예, 성에 방지 들어가 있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예, 차가 지금 보시면 예, 교환이 요 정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 큰 사고는 아닌 것 같고요. 화물차 요 정도 사고는 제가 볼 때는 구매도 괜찮다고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지금 포터 투 씨알디아이 수동이 있고 오토가 있는데, 최근 추세가 예전에는 수동차도 많이 구매하셨는데 요즘은 이제 차 정체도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수동을 운전할 수 있는 인구가 적어서 그런지 거의 오토로 구매를 많이 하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총평 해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특별히 포터투 오토 차량 준비한 이유가 저희 구독자, 그 다음에 저희 영상을 보시는 주 고객님들이 자영업을 하시는 오십 대, 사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으셔서 원하시는 차량이 포터투 차량, 생계형 차량으로 많이 요즘 문의가 많으시는데요. 제가 엄선해서 차량 골라봤습니다. 이게 예산이 모자르시다, 대신 신용은 좋으시다 그러면 저희가 일 금융권, 이 금융권 제휴 딜러로서 저금리 할부 가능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지고 계시는 차 저희가 뭐 딴 데보다 시세보다 저희가 좀 더 고가 매입해드리고요. 당일 이전 가능합니다. 저희 영상, 지금까지 제가 말한 시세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부담 없이 전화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늦은 시간에 미안하다 <laughs> 말씀 안 하시고 전화 주셔도 괜찮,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오시면 제가, 어, 제 가족 친지가 산다 생각하고 차 열심히 봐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더 싸게 구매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도 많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실매물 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